전 세계 무기체계가 정밀화되는 가운데 K방산은 눈에 잘 보이지 않는 실전훈련 장비 분야에서도 경쟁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장병이 안전을 지키면서도 실전처럼 훈련할 수 있는 기술, 그리고 미래전에 대응하는 공격형 드론까지 K방산의 무대 뒤편을 움직이는 훈련 장비 기술을 앵커 리포트로 전해드립니다. 손에서 수류탄이 터지자 펑소리와 함께 흙먼지가 터져나옵니다. 파편은 있지만 부상은 없습니다. 황토와 옥수수 전분을 소재로 만든 훈련용 수류탄. 실제와 동일한 무게와 작동 방식의 폭발 에너지는 흙먼지로 분산되도록 설계됐습니다. 손에 쥐고 있는 이 장비가 바로 연습용 수류탄입니다. 훈련 중 실수로 놓쳐도 안전합니다. 2005년부터 지금까지 4천여만 발이 군에 보급되며 훈련 중 안전사고를 줄이고 실전 감각을 키우는 데 기여해왔습니다.
네, DQ 마크를 받음으로 인해 가지고 세계 많은 나라들이 이 우리나라에서 보증해주는 그 품질에 대해서 확인을 받을 수 있어서 굉장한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새로운 제품들을 많이 개발해서 우리 군의 강군이 되는 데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40mm 연습 유탄 역시 안전하게 훈련할 수 있습니다. 연습용은 청색, 실탄은 국방색으로 구분돼 시각적으로도 명확합니다. K201 단발과 M32A1 연발 발사기에 모두 장착할 수 있도록 개발됐습니다. 이 탄약이 40mm 연습용 유탄입니다. 유탄 발사 드론이나 유탄 발사기에서 발사돼 목표 지점을 정밀하게 타격하는 방식으로 실전 같은 훈련이 진행됩니다.
특히 40mm 연습 유탄은 40mm 모든 화기에 적용 가능하며 군 훈련간 발생할 수 있는 우발적인 사고를 대비하여 이중 안전장치를 고안하여 개발하였습니다. 현재 군에서 운용 중인 M32A1 유견마 발사기, K201 단발 발사기 및 유탄 발사기에 적용하여 사격 훈련이 가능합니다.
이제 전장은 땅 위를 넘어 하늘 위까지 확장되고 있습니다. 40mm 연습 유탄 6발을 탑재한 유탄 발사 드론은 고도 100m 상공에서 원격 조준으로 목표를 타격합니다. 공격 드론의 핵심은 정확도와 안전성, 반동 흡수 장치 등을 통해 연속 발사 중에도 자세를 유지하고 광학과 열영상 카메라 등을 활용해 반경 5m 이내에 정밀 타격이 가능합니다. 도심 테러 대응과 산악지형 작전 등 미래전에 특화된 실전 플랫폼으로 K방산의 전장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훈련의 안전성과 실전성 두 가지를 모두 잡은 기술. K방산의 진짜 경쟁력은 안전 속에서 실전을 준비하는 데 있습니다. K방산의 품격, KFN 뉴스 윤현수입니다.